안녕하세요. 윤지원입니다. 오늘 ebook으로 ebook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먼저 네이버 어플을 터치하셔서 검색창에다가 내가 구매할 어플 이름 어린 왕자, 네, 이렇게 어린 왕자라고 제목을 치고요. 옆에 보시면은 검색이 있죠. 검색해줘. 네, 검색해줘. 여기 검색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검색해줘. 자, 그러면 어린 왕자에 대해서 통합으로 검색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 나는 도서를 검색하겠다. 예, 이렇게 도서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서 터치. 자, 그러면 어린 왕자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판매는 도서와 ebook이 있다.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숫자는 예, 판매처가 판매처의 숫자가 되겠습니다. 와, 도서는 오십육 군데나 판매를 하네요. 그런데 우리는 ebook을 구매할 거니까 여기에 ebook을 누릅니다. ebook. 네, 터치. 그러면 위에 있는 거는 도서고요. 밑에 아래 ebook이라고 되어 있는 예, 여기 되어 있죠. 여기 숫자 이 한 번 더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ebook 사겠다. 그러면 어, 두 군데가 교보문고냐 알라딘이냐 나오죠. 그리고 영구수정이라고 합니다. 교보문고를 터치하겠습니다. 교보문고를 예, 저는 교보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교보문고 터치. 교보문고에 들어왔죠. 예, 교보문고에 들어와서 음, 이제는 밑으로 내려가시면 예, 구, 예, 구매하기. 이거는 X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구매하기 터치하시면 됩니다. 아래 구매하기 버튼 터치. 이제 구매하는 화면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때 어, 네, 교보문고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 그러시면은 예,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요게 자동적으로 교보문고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설치하시고 예, 이렇게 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세요. 요거는 교보문고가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회원가입이 안 돼 있다 이러신 분들은 회원가입, 회원가입이 되어 있다 이러시면 아이디와 패스워드. 그런데 내가 회원가입은 되어 있는데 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몰라. 그러면 내 어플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 찾기 있어요. 여기서는 어, 여기도 있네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찾기. 요거 누르시면 되시고, 네, 아니면 비회원으로 주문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ebook을 보려고 하시면 회원가입을 하셔서 내 서재와 예, 그 다음에 책 읽기, 예, 그 다음에 책 읽는 예, 그런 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교보문고를 로그인 회원가입을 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아, 그러면 저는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원가입.
네. 어, 회원가입 안내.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떤 걸로 회원가입 할 거냐, 요거 같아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카카오톡으로 할 거야? 아니면 네이버로 할 거야? 네. 그 에스엔에스 간편가입으로 나오죠? 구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말고 구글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 아, 이건 제가 뭐 하다가 승인 오류가 됐네. 그 네이버 한번 눌러볼게요. 네이버. 네, 네이버로 들어가면 간편가입이 나오고, 예, 아, 화면은 똑같네요. 비밀번호를 적으라고 하고, 예, 비밀번호, 비밀번호 한 번 더 적고, 네, 이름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인증번호 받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음, 약간 동의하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회원 가입하고 오겠습니다. 네, 교보문고 회원가입이 다 되었는데요. 교보문고 회원가입할 때는 카카오톡으로 인증번호가 발송이 되니까 문자 메시지에서 왜 이렇게 안 와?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요. 카카오톡 교보문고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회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나왔고요. 네, 뭐 천 원, 이, 뭐, 이 교환권, 네, 이 교환권 한번 받아볼까요? 이 교환권, 본인 인증 추가 혜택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안 눌러지네요. 네, 그럼 요건가? 아, 이거는, 아, 예. 요렇게 받았나 봐요. 그쵸? <laughs> 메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메인. 자, 그러면 다시 구매하는 예, 화면으로 오죠. 다시 처음 이제 구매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구매하기. 상품을 먼저 선택해 주세요. 상품. 음, 음. 아, 요거를 선택을 해야 되나? 어디서 선택하는 걸까요? 네. 네. 예. 아, 여기에서 요게 선택이 돼야 되나? 음, 이게 선택이 되는 거 아닌가? 예. 어, 생텍쥐페리 구백구십 원. 네. 그 다음에, 어, 이결제, 상품 정보, 구매하기. 상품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 아, 여기를 눌러지. 아, 이거는 만 원인데, 이거는 책인데. 소장. 아, 여기 전체 선택이 있네요. 밑에 가시면 전체 선택. 네. 전체 선택을 꼭 눌러야 되네요. 그러면, 아, 전체 선택 안 해도, 예, 영문판은 안 하니까 한글판만 하겠다. 네, 영, 한글판. 네, 그리고 구매하기 눌러보겠습니다. 구매하기. 자, 그러면 구백구십 원 캐시가 빵원이다. 예, 다른 방식으로 결제 한번 눌러볼게요. 다른 방식으로 결제. 예, 눌러지나요? 예, 눌러지네요. 그러면은 결제가, 예, 쭉 내려가 볼까요? 결제가 있나?
네, 주문 결제라는 화면으로 나오고요. 예, 어, 페이, 다른 결제, 교보페이 말고 다른 결제 수단, 예, 다른 결제 수단 터치하면 신용카드냐, 예, 예, 이렇게 나오죠. 그럼 저는 음, 네이버 페이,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를 쓰고 있어서 카카오페이 하는데 요것은 편하시는 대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로 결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결제하기, 현금 영수증 신청하겠다. 예, 현금 영수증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네. 음. 네, 저는 카카오페이기 때문에 예, 결제하기를 들어가겠습니다. 구백구십 원 결제하기 터치. 결제하기를 누르면 예, 뭐가 나올까요? 예. 카카오톡 인증으로 나올 거예요. 저는 이제 카카오톡 인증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제하기. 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지문으로 인증을 하게 돼 있어서 간편하게 인증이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까 나왔던 화면, 예, 선색의 버튼을 이용해서 아까 나왔던 화면으로 다시 들어가면 주문 완료가 되었죠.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주문 상세 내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가시면 주문 상세 내역, 주문 내역 상세. 자, 네. 어, 설정, 저는 알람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게 들어와 있고요. 예. 어, 이 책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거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책을 보야, 봐야 되잖아요. 이제 이거는 구매한 거고. 네, 그러면 요 책이 어디서 보냐. 어, 교보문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교보문고 어플. 자, 이번에는 내 서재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 교보문고는 설치되어 있지만 교보문고 e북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까다롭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한 번만 로그인 하시고 회원가입 하시면 예, 그 다음에는 좀 편리하기 때문에 요즘에 어플을 다 그래요. 로그인 할 때만 힘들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볼게요. 플레이스토어. 그리고 교보문고를 치시고 예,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예, 교보문고 e북이라고 나오죠. 예, 교보문고 ebook, 예, 교보문고 ebook, 예, 이걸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설치. 그럼 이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까 구매했기 때문에 교보문고 이북하고 연동을 하면 아마 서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설치되는 동안 잠깐 기다려 줄게요. 네, 이제 열기로 바뀌게 되면 예, 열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열기.
열기. 자, 열기 들어갔습니다. 예, 요거는 예, 보는 거니까 옆으로 해서 예, 옆으로 예, 이렇게 스킵하면 되시고요. 시작하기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자, ebook을 이용하시려면 예, 허용, 예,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하시면 되시고요. 네, 허용을 눌러주셔야 돼요. 허용. 반드시 허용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허용을 안 누르고 막 들어가시면은 예, 다음에 또 설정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꼭 허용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허용을 들어왔으면 나의 평생 이서재라고 되어 있죠. 이제 로그인, 어, 어, 들어가는데 조금 멈췄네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아, 들어왔어요. 자, 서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서재. 아마 로그인 하라고 나오지 않을까요? 밑에 보시면은 서재가 되어 있죠? 서재. 네. 회원가입 없이 교보문고에서 추천하는 다양한 무료 ebook을 경험하세요. 네, 그래도 내가 계속 사용할 거니까 로그인 한번 하겠습니다. 로그인. 네, 교보문고 예, 회원, 어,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 아까 내가 교보문고 가입한 예, 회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눌러서 들어갔고요. 어, 저는 이제 이벤트 활동을 안 받으려고 하니까 허용 안 함을 누르겠습니다. 예, 그럼 아까 제가 구매한 예, 이렇게 예, 어린 왕자가 책장에 들어와 있죠. 예, 이 어린 왕자 얘를 읽어보는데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터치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허용 하시면 되시고, 네. 그러면 다운로드 한 권의 도서가 다운로드 완료라고 되어 있죠. 예, 그러면 예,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네, 여기서 요 책을 한번 예, 누르면은 예, 팁이 있죠. 길게 누르면 독서 메모와 공유가 가능하답니다. 예, 그래서 어린 왕자 책을 예, 다운받았습니다. 그래서 예, 옆으로 넘기면은 어린 왕자 이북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자, 예, 이렇게. 그리고 길게 누르면 메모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길게 눌러서 예, 메모, 형광펜, 검색, 공유, 듣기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거를 활용하면서 예, 요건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예, 책을 ebook, 예, 어디서든지 예, 볼 수 있는 ebook 아주 저렴한 가격이죠. 구백구십 원, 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ebook 많이 가격도 저렴하니까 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긴 시간 동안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혹시 모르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팔칠공이 사이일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네.